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나무입니다. 최근 팁랭크 애널리스트 보고서에서 루시드 등급을 sell에서 hold로 변경하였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변경된 등급 추천은 루시드 현재 가격이 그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고 이제 여기서 큰 변화가 없을 수 있다는 것에 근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마켓비트 데이터에 따르면 루시드 평균 등급은 hold이고 평균 목표 가격은 4.8불로 보고 있죠. 그래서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보았을 때 현재 루시드의 자산 가치는 적정가에 매겨져 있다는 것이고, 시멘트도 단단해지려면 시멘트를 많이 붓고 홀을 채워 평평하게 만드는 것처럼 이제 루시드는 여기서 주가 하방에 압력을 더 받는 것보다 이미 그만큼 조정을 주어 바닥이 평평해져서 이제 반등할 수 있다는 전망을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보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아직까지 금리를 인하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기차 수요가 변동성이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맹신해서 바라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고금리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금리 인하의 조짐이 보이거나 실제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돈의 흐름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원래 주식시장은 비이성적인 시장이라서 향후 전기차의 전망과 미래를 선반영하여 미리 앞서갈 수도 있고 후퇴할 수도 있고 심리적인 부분에 작용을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했던 것들보다 훨씬 다르게 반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으로 수치적인 것들 부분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시대적인 흐름은 지켜보되 좀 더 넓은 관점에서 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제 조만간 루시드가 그래비티 생산 전에 2분기가 시작되면 그래비티 예약 판매를 받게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앞으로 SUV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SUV 전기차 시장에서 루시드에게는 거의 보장되어진 판매량을 보여줄 것이고, 과거에 테슬라 모델 X 출시 초기에 유의미한 판매량을 이끌어냈었죠. 당시 테슬라가 라인업에 더 많은 다양성을 추가하여 더 넓고 가족 친화적인 형식으로 전기차의 이점을 원하는 고객을 대상으로 테슬라 모델 X를 2015년 10월에 출시 생산을 했고, 본격적으로 2017년에 생산을 시작하게 되면서 북미에서만 테슬라 모델 X를 2017년에 21,600대를 판매해 냈었죠. 이후로도 매년 북미에서만 평균 대략 2만 대 정도를 생산 판매를 해냈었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판매와 중국에서 판매를 생각한다면 그 이상 판매를 해냈죠. 그렇다면 루시드도 마찬가지로 현재 하고 있는 공장 확장을 통하여 적절한 생산력을 이끌 수 있도록 충분히 준비를 하여 초기 생산 delivery 할 때에 발생할 수 있는 병목 현상을 겪지만 않는다면 2만 대 정도 수준의 유의미한 판매를 이끌어낼 것이고, 그래비티가 루시드의 성장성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루시드는 무리하게 guidance를 잡아 현금 손실을 늘리는 것보다 불필요한 현금 손실을 줄이면서 내부적인 기반을 다져나가고 있는 중이고, 올해에는 제품의 성능과 제품 시스템에 집중을 하고 이것들을 성공을 하고 난 후에 다음 모델을 위한 준비를 해 나간다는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루시드는 지금 효율성 있는 전기차에 대한 환경을 제공하고 팔고 있기에 그러한 고객 경험들의 증거들이 수요에 유의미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오늘 증시는 휴장이었지만 PCE 물가지수 발표와 파월의 발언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PCE 물가는 예측치만큼 나왔고 전반적으로 실제 인플레이션은 잡혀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큰 차이가 없어 보여도 최근 1년의 추세만 본다면 누가 봐도 뚜렷하게 물가지수 수치가 내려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제 연준의 최종적인 목표치인 2%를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파월 또한 물가가 잡혀나가고 있다고 말했지만 금리 인하는 서두르지 않을 것이다라는 말을 하면서 결국엔 금리 인하의 시기가 조금 늦춰질 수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선거가 있기 때문에 많은 주요 국가에서 금리 인하로 인한 완화 정책을 보여줄 것입니다. 현재 전기차 시장은 속도와 시기의 차이일 뿐 앞서 나가고 있는 방향성은 올바르기에 이제 조만간 금리 인하 시기에 도래한다면 전기차 시장으로 돈의 흐름이 다시 한번 바뀌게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